안녕하세요. 홈랜드 제주부동산티비 부소장입니다. 오늘은 단독주택 전세 매물이 가성비 좋게 나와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전세 금액이 팔천오백만 원입니다. 단독주택 일 층이고 용담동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매물 영상을 소개하기 전에 요새 전세 사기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전세 계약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전세금과 근저당 등 담보권이 부동산 실거래가의 칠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 안정적인 전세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. 부동산 실거래는 가까운 부동산에 물어봐도 되고 케이비 부동산 실거래가를 확인하셔도 됩니다. 근저당 등 담보권은 등기부 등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전세 보증보험 가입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제주도는 연동에 허그가 있어서 등기부 등본을 지참하시고 허그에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로는 세금 체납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요새는 집주인 동의 없이도 집주인의 지방세, 국세 체납 여부를 동사무소나 세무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네 번째로는 만약에 집주인이 크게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그 사업 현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전세금 일 순위보다 그 사업체의 직원들의 월급이나 퇴직금이 우선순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집주인의 사업 현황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전세계약이라는 것이 아주 꼼꼼히 확인해야 자신이 갖고 있는 자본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본 매물 영상은 집주인과 제가 다시 소통해서 여러가지 기본 정보를 확인하고 추후에 매물 영상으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